저도 모르게 아, 이 반찬 이렇게 정리를 하면 모든 음식을 다 잘 먹을 수 있는 분들이 가까이 앉아라.
네, 안녕하세요. 이건
마멘토입니다.
오늘의 주제는 뭔가요?
아, 식사 자리요? 밥 먹는 거? 밥을 먹나요?
사실 가끔 이제 막 은행 뭐 이런 데들 같은 경우 종일 면접 보면은 면접관이랑 점심 식사 같이 할 때 있잖아요.
아,
그거 아마 주제가 들어온 것 같은데 당연히 멀리 앉아야죠.
그런 것 같아요. 같이.
<laughs>
예? 아니죠. 가까이 앉아서 한 번이라도 더 눈을 마주치고 나의 매력을 어필하는 게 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가까이 앉아야 된다. 강력하게.
매력이 있나요?
뭐 조금 그래도 구석구석 찾아보면은 조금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때만 해도 제가 그러니까 실제 면접 볼 때만 해도 조금 더 지금보다 마르고 그러니까 낫지 않았을까요?
그러면 생각해봐요. 우리 밥 먹으러 갔는데 제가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계속 뭘 물어봐요. 면접관님, 면접관님, 네, 면접관님 혹시 어디 사세요?
밥을 먹고 있다고 가정합시다. <clears throat> 거기 살아요. <clears throat> 식사 안 해요?
아니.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아요?
물론 이제 이거는 좀 과장된 표현인 것 같아요. 갑자기 밥을 먹는데 옆에서 막 물어본다. 이거는 좀 저도 이거는 좀 그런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으로 저도 예전에 시중은행 면접 볼 때 밥을 먹었었거든요. 그때 제 기억으로는 한 지금 여기서 1시 방향 쪽? 요 바로 앞은 아니고 대각선 쪽에 앉았던 것 같은데, 그때 앉아서 물론 이제 뭐 먹으면서 도란도란 정말 자연스러운 티키타카 이런 이야기 하면서 눈도 마주치고 고개도 끄덕이고 한 번 더 웃고. 근데 왜냐면 멀리 앉으면 이런 기회 자체가 없잖아요. 그래서 뭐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가까이 앉는 편이 그래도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전 그래서 가까이 두 번 정도 밥을, 세 번 정도 밥 먹었나요? 다 가까이 앉아서 먹었던 것 같아요.
그럼 그 가까이 기준이 얼마나 가까워야 되나요?
그래서 저는 한 테이블?
테이블 정도.
테이블 기준으로 좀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물론 이제 긴 테이블이 아니라 붙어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한 테이블 안에 같이 좀 밥을 먹으면 좋지 않을까 정도?
그럼 그렇게 식사 자리에서 좀 어필하는 게 진짜 면접에 도움이 되나요?
어필, 직접적으로 막 어필하면 부담스러울 거예요. 밥 먹는 시간은 면접관님들에게도 조금은 쉬어가는 뭐 그런 시간이 되니까. 그런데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 번이라도 더 좀 말을 트고 이러한 관계가 조금 더 좋아진다라고 하면 나중에 면접 때 조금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, 물론 수치화된 자료는 없지만 뭐 그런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그러네요. 실제로 면접자 입장에서도 면접관이랑 대화를 조금이라도 더 해보면은 그 다음 면접 들어갔을 때 좀 부담감이 덜해질 수 있다는 건 사실일 것 같네요. 그래서 말씀은 어떻게 그 은행 면접 좋은 결과를 받으셨나요?
우리가 그 밥도 먹지만 면접에서는 말이죠. 여러분, 그 면접 상황에서 얼마큼 나의 지식이라든지 어떤 인성적인 모습을 잘 어필하는 게 중요한데, 밥은 되게 제가 100점이라고 자화자찬할 정도로 잘 먹었던 것 같아요. 면접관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.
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매력이라는 게 밥 잘 먹는 매력을 보여준 거 아니에요?
제가 그때 반찬이 좀 싫어하는 게 나왔었나 봐요. 제가 원래 편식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, 이 반찬 이렇게 잠깐 그 찰나의 순간이 나왔던 게, 네, 면접관님이 저를 이렇게 주시하고 계시다가 그런 점들.
그걸 평가했다고?
그래서 좀 정리를 하면 모든 음식을 다 잘 먹을 수 있는 분들이 가까이 앉아라 라는 이야기를 <laughs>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 입장에서는 왜 멀리 앉으라 그랬냐면은 사실 식사 자리잖아요. 여러분들이 식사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옆자리에 바로 앉아서 진짜 바로 옆에 앉아가지고 막 이것저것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면접관 입장에서도 쉬어가는 타이밍인데 밥 먹다가 체할지도 몰라요.
이렇게 밥 먹잖아요. 거의 이렇게.
뭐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답변하기도 좀 그렇고, 그렇다고 일일이 또 대꾸해주기도 그렇고.
네네.
근데 반대로 너무 멀리 앉아있으면 당연히 눈밖에 나니까 조금은 그럴 수 있겠죠. 막 우선순위를 둔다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부담 없는 자리가 제일 좋지 않을까. 마쌤이 아까 얘기했듯이 대각선 자리 정도, 그 한 테이블 안에 들어간 정도, 제가 뭔가 넌지시 물어본다 할지라도 텀을 두고 눈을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위치가 되면은 좀 부담 없이 우리가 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실제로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갔을 때도 바로 옆에 앉는 것보다는 대각선이라든지 조금 한두 거리 정도 떨어져 있는 친구들이랑 얘기하기가 좀 더 수월하잖아요. 그런 측면에서 좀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는 조금 오지랖이지만 면접관님 입장에서도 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이 면접을 보러 온 친구들이 사전에 우리 기업의 어떤 뭐 후기 같은 거 보면서 아, 밥을 먹는구나. 그때 보면 보통 면접관이랑 같이 먹는 자리가 있다라고 했을 때 아, 어떤 지원자는 멀리 앉아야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있을 거고, 어떤 지원자는 조금이라도 가까이 앉아서 이야기를 한 번이라도 더 해야지 라는 생각을 갖고 면접에 오는 친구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면접관도 아니까 어떻게 보면 가까이 앉는 친구들이 조금 더 본인을 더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걸 인식하고 뭐 이런 식으로 웃으면서 조금 더 뭐 관계를 잘 형성할 수 있을 그런 기회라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은 뭐 제 오지랖이긴 하지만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
그쵸.
그렇지 않나요?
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면, 그 대화를 한다 치면 그 주제가 어떤 주제여야 되나요?
전 솔직히 말해서 주제 선정에서 좀 잘못했다고 생각해요.
네.
너무 무거운 주제를 자꾸 던지려고 했어요. 왜냐면은 제가 스스로도 좀 금융권에 대한 준비가 적다 보니까 막 뭔가 그때 당시 강박이 내가 금융, 은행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돼, 이런 것들을 막 뽐내기 위해서 막 아, 지금 이런 경제 상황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지금 이슈들이, 그것 때문에 좀 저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밥 먹는 자리는 조금 편하게 이렇게 먹는 자리잖아요. 그래서 질문을 할 때도 주제 선정에 있어서 뭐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드라마나 혹은 뭐 자녀분, 이건 조금 너무 간 건가요? 그래서 이런 가벼운 이슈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조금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정리하자면 첫 번째, 너무 가까이 너무 멀리도 말고 적당한 거리에서 식사를 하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다. 네, 두 번째는 그 대화 내용, 주제는 좀 가볍게 진짜 식사 자리에서 할 법한 주제였으면 좋겠다. 자기 어필을 과도하게 하는 것은 금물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.
네, 아주 좋습니다. 두 가지 꼭 염두에 두시고 면접 때 면접관님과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고 하면 꼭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이건 감사합니다.
마멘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식사 멀리서 합시다.
제가 옆에서 꼭 물어볼 거예요.
No no no.